얘들 뭐 잠깐 뛰나오는데 뭐 우리 오니까 막, 막, 막 뛰나와. <coughs> 에, 밥 안 먹어. 어? 내 밥 안 먹어. 아이고. 엄마 아니야. 니들 엄마 아니야, 항진이가. <laughs> 항진이가 도망가네. 어? 애들이 아주 반갑다고 뭐 항진이 반갑다고 어쩔 줄 몰라요. 항진이가 도망가. 야, 아이고 좋대. 강아지들이. 항진아, 네가 좋대. 아, 참 저 달라고 저 들어가는 거 항진이 젖도 없는데 진짜로. <laughs> 항진이 젖 없어. 어? 니들 엄마 아니야. <laughs> 참 웃긴 녀석들이네. 항진이가 도망가요. <laughs> 귀찮으니까 애들이 덤벼들으니까. 참 웃긴 녀석들이야. 아, 이걸, 이걸 내 빨아. 얘 운동장, 얘, 얘 이거 새끼야. 그만해. <coughs> 자, 이쁜 놈들일세. 잘 뛴다. 잘 뛴다 이놈들. 저번에 저 산에서 항진이가 고라니를 몰고 내려왔어요. 그래 갑자기 튀어나와갖고 제가 동영상을 못 찍었거든요. 지금 순찰하고 내려오네요, 항진이가. 고라니는 없나 봐요. 제가 저리 내려오는 거 보니까. 어? <laughs> 아, 잘 뛰네 우리 항진이. 날러라. 어, 저, 저, 저. 잘 뛴다 우리 항진이. 또 절로 가네요. 고라니가 저쪽 산에서 내려와서요, 이쪽 산으로 뛰었거든요 저번에요. 근데 그, 그 경로만 이렇게 항진이가 왔다 갔다 해요. 아마 또 며칠 있으면 고라니 또 모을 거야 아마. 분명 이쪽에 고라니가 올 거예요.
아, 날씨 엄청 춥네. 어제는 정말 따뜻했는데 오늘은 또 날씨가 춥습니다. 아, 우리 항진이가 오늘은 탐색이 좀 기네요. 이쪽 철조망은 군부대라서 들어갈 수 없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저 고라니가 저쪽 산에서 몰아갖고 항진이가 이쪽으로 몰면 또 철조망에 또 고라니가 막혀요. 그럼 또 저쪽으로 몰고, 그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요, 여기서 거의 동네로 가기 전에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항진이는 냄새를 맡고 계속 추적을 하는 거예요. 고라니가 항진이보다 한 두세 배는 더 빨라요. 그럼 나중에 자기가 지쳐갖고 항진이한테 결국은 또 오게, 저기에 몰리더라고요. 그럼 제가 계속 풀어놓으면 항진이가 고라니는 잡을 것 같아요. 지금 고라니 잡으러 또 올라가는 거예요, 제가 저까지. 항진아! 아빠 간다! 아빠 갈 거야! 너 혼자 가! 쟤는 짐승을 보면 뭐 정신을 못 차려요. 나하고 둘이 있을 때는 딱 저로 또 내려오는데 한번 발견하면 주인도 뭐 필요 없어요, 막. 빨리 와, 고라니. 고라니고 뭐고 빨리 와, 항진아. <laughs> 귀염둥이. 빨리 와, 그래. 저 목줄을 지가 물고 와요. 불편하니까 일로 와. 아빠한테는 잡히기 싫고 목줄을 끌리고 그러니까 목줄을 물고 다녀요, 제가. 지금은 안 물고 다니는데 좀 있으면 물을 거야, 막 귀찮으면. 참 영리해 보면. <clears throat> 옛날 동영상에 우리 항진이가 목줄 물고 뛰는 거 많이 제가 올렸는데 괜히 그렇게 한 게 아니라 목줄이 있어 불편해서 그래요, 제가. 항진아! 또 어딜 가려고? 아빠 갈 기다. 항진아! 또 멀리 가네, 저 자식. 항진아! 아빠 갈 거야. 아빠 간다. 이 맘대로. 저것도 뭘 봤어요, 제가. 에이, 새끼. 저 오네. 지금 뭐 산을 수색을 다 하는 거예요.
아, 날씨 추운데 오늘 이따 양평도 가야 되는데 일 때문에 황진이가 너무 잘 노네. 산책이 좀 길어질 것 같아요 오늘. 저쪽 가서 잡아야 되겠어요. 아빠 간다 해갖고 잡아야 되겠어요. 오잖아요. 기가 막히게 찾아요. 아빠 간다 하고. 이 새끼, 이 새끼 잡았다. 이게 쫙 그래 이게 목줄을 풀어놔야 돼. 아, 이 새끼야. 이제 됐어. 많이 놀았어. 아, 아빠가, 아빠가 간다. 그만할래 이제. 오늘 아빠 양평 가야 돼. 일 때문에. 아, 진짜 애들은, 아, 이거 한번 동영상 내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건 좋아요. 이렇게 한 평도 안 되는 데다가 놓고, 어? 어? 저 봐요. 막 스트레스 받아 그 플라스틱을 뚝뚝 잘라내요, 제가. 이런 데다 개를 키우면 개가 엄청 스트레스 받을 텐데. 예? 어, 이거 보세요, 한번. 한 평도 안 돼요. 반평 되는데 이렇게 개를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. 아무리 그래도, 아유. 가자. 물도 저리 꽝꽝 얼어서 물도 못 먹어요, 애들. 이 농장주가 오기 전까지. 막 저래 지금 뭐해, 흔들리서. 예? 이게 애들이, 저런 개들이 사람 무는 개예요. 저희 저 이빨 부시는 거 봐봐요, 저. 독해서. 저런 사람들은 개를 키우지 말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가자, 항진아. 우리 집에 가서 아침 맘마 먹고 항진이 또 이따가 저녁 때든가 내일 또 오자. 아빠 오늘 일 때문에 일찍 좀 나가봐야 돼. 오늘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